안녕하세요. 오늘은 신년팩을 살 겁니다. 일단 제가 선택할 것은 데빌몬과 연성석입니다. 뭐 되게 매력적인 옵션들이 많은데 초보분들은 무조건 전설룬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렇게 폭주룬, 저는 룬이 많다 보니까 연성석을 하고 네, 이렇게 갑시다. 그 다음에는 오만 오천 원짜리 데빌몬과 이것도 연성석을 택할게요. 갑시다. 네, 구입 완료했고요. 그럼 한번 받아볼게요. 일단 신비, 크리, 데빌몬, 연성석, 신비, 크리, 데빌몬, 연성석. 네, 이렇게 했고, 데빌몬은 일단 제 무로공한테 넣겠습니다. 이제 실레나도 시작하니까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테스트는 많이 끝냈고, 강곤일척, 분신격, 강곤일척. 아, 쿨타임 감소 하나씩만 남았네요. 데빌몬 두 개가 더 필요하네요. 아, 프리미엄 팩을 하나 삽시다. 제가 원하는 속성은 지금은 딱히 없는데 물비라가 좀 먹고 싶으니까 이렇게 가고요. 그럼 빠르게 소모시켜 보겠습니다. 아, 네오스턴 에이전트 하나 번개. 아, 그 다음 실프, 물실프 나쁘지 않지. 네, 마흔다섯 장에서 이 번개 쳤고요. 물소환서. 어, 물뱀 일 번개. 오케이, 일 번개. 그 다음 빛암! 제발! 허! 뭐 예상했죠. 네, 이렇게 소환서는 안 나올 것 같았어요. 일단 그 다음에 연성석을 갑시다. 일단 제가 생각해둔 게 하나 있거든요. 무로공 줄룬을 연성할 건데, 아, 이룬입니다. 아, 뭐 그냥 탱커 룬 나와서 그냥 냅뒀거든요, 이거. 그런데 마땅히 쓸 일이 없어요. 그리고 접두에 효적이 팔이나 붙어있는 전설룬이기 때문에 이거를 최대한 무로공에 맞는 룬으로 만들고 싶어서 연성을 해볼 겁니다. 갑시다. 공속하고 치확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일단 이건 아니고요. 아, 이건 아니죠. 네, 아니에요.
아, 이러면 안되지. 음, 절대 안되고요. 수치가 매우 낮네요. 아이고. 음, 역시 안 나와요, 잘. <laughs> 십삼. 오케이. 아이고. 이건 좀 나쁘지 않은 룬이긴 하네요. 공속 적당하고 체방에 치확 공속. 일단은 이거 쓰겠습니다. 방퍼가 치확으로 갔으면은 딱 맞는 룬이었어요, 저한테. 근데 이것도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니까 일단 스탑 해놓고, 어, 그러면은 네, 이 룬을 돌려볼 건데 보시다시피 그렇게 나쁜 룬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 룬은 접두가 효적 칠 퍼센트가 붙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스펙으로는 만족을 못합니다, 제가. 그래서 이 룬을 돌려볼게요. 공속 몰빵이나 치확 몰빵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네, 치피가 수치가 아쉽네. 이거 아니고요. 두 개 남았습니다. 아, 이거 진짜 아깝네요. 효저가 아니고 딴 거였으면. 네, 오늘 이렇게 신년팩을 사서 뭔가를 해봤는데 뭐 물오공을 시작한 거 말고는 크게 와닿는 게 없긴 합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멋진 파란 하늘 위로 나르는 마법 융단을 타고 이렇게 멋진 초록 바닷속을 달리는 빨간 자동차를 타고.